비나리는 환희 씨 박자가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심수봉 선생님은 재즈에 더 가깝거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환희 플러스도 그런 시간이겠죠. 홀에 옹기종기 모이셔가지고 같이 참여하게 되신 분들은 또 환희 씨와 함께 이런 더 풍부해지고 또 이렇게 나이가 우리 들어가면서 음악적인 깊이와 그리고 또 새로운 도전과 이런 것들과 좀 더 진솔해지고, 그리고 환희 씨 포도문 아저씨와, 예. <laughs> 포도문 아저씨 재밌네요. 아시마님. 행복한 시간들 여러분들 6월달 시간도 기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. 분위기는
큐피드 화살이 가슴을 뚫고 사랑이 시작된 날.
다르죠. 많은 가수들이 이 비나리를 부르고 있거든요, 요즘에. 근데 이거 참 해석하기 힘든 노래고요. 심수봉 선생님만의 그 우리들이 그 감성을 그 수많은 가수들이 불러도 이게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, 사실. 예, 비나리가 참 어려운 곡입니다. 특히 심수봉 선생님 곡은 어려운 곡이에요. 저는 이 환희 씨 첫 소절에 완벽하게 그 비나리만의 그 리듬 안에서 환희 씨만의 박자로 이게 마이크로 이미 그 그루브를 완성해내고 있어요. R&B스럽게 갈 수 있는데 그것을 조금 절제하면서 쭉쭉 밀어서, 소위 말해서 환희 씨는 다림이라고 대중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, 그런 것들이 더해져서 환희 씨만의 박자, 환희 씨만의 좀 그루브감을 완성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트롯 같은데 완벽한 트롯이 아니잖아요. 근데 진짜 강문경 씨가 거기서 약간 비성이 탁 가미된 그 정통 트롯 같은 그 느낌의 색채를 딱 내버리고, 두 사람이 이렇게 또 좀 막 섞이지 않을 듯한데 두 사람만의 그 각자 각자의 어떤 캐릭터 같은, 뭐 뮤지컬로 따지면 각자 각자의 역할을 맡아서 뭔가 그 사연을 얘기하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죠. 좋았고 이렇게 솔로로 듣고 싶다라는 얘기를 얘기하셨는데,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두 사람이 이렇게 또 내는 이 조화 이것도 너무 좋았다. 왜냐면 그 제가 앞서서 파바로티와 스팅 전혀 다른 가창 기법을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이 부른 그 안 맞아요. 왜냐면 파바로티는 이렇게 막 벨칸토를 하고 있고 비브라토를 내면서, 스팅은 그냥 스트레이트로 내거든요. 안 맞아요. 그런데 조화롭고 신기해요. 발성의 다른 그런 가수만의 개성이 있고. 그러니까 환희 씨와 강문경 씨가 그런 거예요. 리듬이 안 맞죠. 뭔가 좀 이렇게 같이 안 맞죠. 같이 붙었을 때. 확실히 타는 박자가 완전 달랐기 때문에. 강문경 씨는 그냥 그대여 그냥 그대로네. 뒤쪽으로 약간 꺾고 환희 씨는 그대여 이렇게, 그쵸? R&B만의 특유의 뒷박을 타는 뭐 소위 말해서 뭐 lay back이라고도 하고 뭐 그런 환희 씨. 근데 뒷박을 안 타려고 노력하고 있죠.
이미 바다로 띄워졌네.
그리고 최대한 스트레이트 있는 듯 환희 씨가 노력하지만 그 뒤쪽에서. 근데 비나리는 환희 씨 박자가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심수봉 선생님은 재즈에 더 가깝거든요. 트로트인 듯 원래 재즈 리듬에 더 특화가 되어 계시고 최근에도 재즈 밴드 비슷하게 뭐 조금 더 심오한 음악들하고 같이 이렇게 또 도전하시고 그러시잖아요. 심수봉 씨가. 조금 그쪽 박자에 더 맞아요. 그 비나리가 상당히 애매한, 그 정통 트롯으로 하기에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루브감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환희 씨가 더 해석이 저는 오묘한 그 해석을 해냈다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도입부가 너무 좋아서 솔로로 듣고 싶어요. 환희 씨 음악을, 요 비나리를. 그 감성을 좀 온전히 느끼고 싶은 그 새로운 비나리가 나올 것 같아서 언제 한번 이 두 사람의 비나리도 너무 좋았는데 강문경 씨의 그 그냥 완전 비성이 트롯 가락이 또 뒤쪽으로 이렇게 또 bending이 되는 강문경 씨의 음악과 함께 조화롭게 흘러갔는데 환희 솔로만의 비나리는 정말 기대가 됩니다. 난 도입부가 너무 좋았어요. 아, 네, 최고입니다. 라고 김동무님, 네, 신현수님 맞습니다. 아, 너무 애절해서 절절합니다. 아시마님, 솔로로 듣고 싶습니다. 하모님 너무나 반갑습니다. 재즈가 좀 가미돼 있어요. 그래서 또 세련되면서도 아무나 할 수 없는 그 이상한 오묘한 그 절절한 환희 씨가 심수봉 선생님하고 또 다른 느낌의
생각하면 허무한 꿈일지도 몰라.
요상한 아주 매력적인 그런 리듬감과 어떤 그 해석을 보여줬어요. 저 비나리 솔로로 다시 한번 듣고 싶다. 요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한 곡만 불러서 아쉽다. 왜 한 곡만 불렀을까요? 저도 너무 아쉬운데요. 박자감 있잖아요. R&B 속에서 형성되어진 저 그루브감, 그거랑 트롯이 합해지면서 생겨난 그게 뭐 우리가 소위 말해서 소울 트롯이라고 하는데 거기서의 어떤 비나리의 어떤 정말 그런 것들이 막 더해지다 보니까 이게 살짝은 두 사람의 어떤 이 박자감이 조금 개성이 있었고 각자의 딱 붙었을 때는 오히려 이렇게 화음으로 싹 이렇게 넣어줬어도 좀 괜찮았겠다. 이렇게 듀엣곡만 하고 간다고요? 아니, 그건 너무 아쉬운데? 아니, 나온 김에 아니 환희 가수를 이렇게 등장시켰는데 솔로는 해야지. 어떻게 뭐 그 다음 주에 하는 거 아닌가요? 아, 정말 진짜 이렇게 가는 거예요? 저도 이렇게 하나의 그냥 애청자로서도 한일톱텐쇼에서 그냥 솔로의 기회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, 좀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상당히 아쉽습니다. 저도 아니 솔로곡이 없나 한참 찾아봤어요. 방송 진짜 안 했나? 이렇게. 예. 그리고 또 방송에서 안 나왔을 때 뭐 다른 분량으로 이렇게 또 들려주기도 하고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반곡 아니냐, 좀 많이 서운하다. 예. 린 씨랑도 같이 이렇게 노래하는 것도 좀 보고 싶다. 신현수님도 진짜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데 분명히 그 다음 주에 한 곡 정도 좀 비나리 살짝 부르고 이렇게 그냥 빠질 정도는 이건 너무 아쉽잖아요. 예, 이게 강문경 씨와 이렇게 케미, 뭐 브로맨스 얘기하면서 이렇게 탁 부르는 것도 좋지만 환희 씨가 온 김에 아주 짜릿한 어떤 소울 트롯의 뭔가를 촥, 예? 뭐 환희 씨 측에서 또 요청을 한 건지, 원래 나온 김에 솔로를 하는 거는 그거는 어떤 그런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가수로서도 혹시나 컨디션상이었으면 우리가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컨디션상이었으면 관리 차원에서. 아, 그래도 아쉽죠. 청자 입장에서, 그죠? 아, 일단은 목소리 저는 비나리에서 이렇게 요 톤 너무 좋은데 요런 톤을 우린 또 트롯에서 원하고 있습니다. 아, 환희 씨만의 그냥 툭 던져도 나오는 그 soulful한 깊이 그리고 가사말. 아, 이제는 조금 이렇게 음역대를 낮춰도 훨씬 더 매력 있는 풍부한 중저음의 소울한 환희 씨의 그런 음악들 좀 듣고 싶거든요. 저는 그 미워도 다시 한번 같은.